네, 반갑습니다. 성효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특허를 잘 찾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통해서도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지만 특허를 통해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특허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고자 하는 그런 뭐 합금이라던가 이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도록 제가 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일 메인이 되는 건요, 이 키프리스라고 하는 사이트를 추천을 합니다. 그래서 키프리스 특허 정보 검색 서비스고요. 그래서 키프리스의 kipris.or.kr 여기로 들어오시고, 그 다음에 일단은 뭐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찾고 싶은 것들 그냥 찾아보겠습니다. 뭐 그래서 뭐 적층 제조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냥 이런 식으로 찾으면은 29만 3천 건, 이걸 다 29만 개의 특허를 다 읽어볼 수가 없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 중에서 예를 들자면은 뭐 나는 초내열 엔진을 해보고 싶다. 뭐면 초내열을 이렇게 치면은, 그래서 갑자기 곱하기를 했다는 건 이제 and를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101건이 검색이 되는 거고, 만약에 이거를 안 하고 플러스를 하면 or 이어가지고 이거는 같은 내용이 아니고 or 할 수가 없겠죠. 뭐 적층 제조랑 뭐 검색이 안 될 수 있으니까 3D 뭐 프린팅 뭐 이런 것들은 or 또는으로 이제 검색을 할 수 있겠죠. 그렇게 한 다음에 초내열 이렇게 해놓으면 이건 이제 안전하게 더하기를 해놓으면은 또는이니까 검색을 더 상세하게 해줄 수 있는. 그래서 100건 정도면 충분히 이제 뭐 읽어볼 만하죠, 사실은 100건 정도. 근데 여기서 나는 뭐 더 줄이고 싶다. 그러면 뭐 초내열 중에서도 나는 니켈만 하고 싶다. 그러면은 니켈은 니켈이라고도 쓰고, 그죠? NI라고도 쓰고, 그 다음 니켈이라고도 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, 그죠? 좀 줄어들지 않을까. 좀 거의 대부분 초내열은 이제 니켈 합금이니까 거의 93건 정도로 이제 이렇게 많이 이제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보시면은 뭐 예를 들자면은 요런 메뉴에 있는 거 하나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면은 등록 특허가 됐다는 거는 처음에는 특허를 출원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정을 받으면은 공개가 되고요. 네, 공개되고 나서 등록이 되면 공고 전문이 떴다는 거는 이제 이 특허가 완전히 이제 그 특허가 이제 완전히 우리가 등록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줄여가지고 이렇게 보면은, 자, 이런 비교예가 있고 실시, 그래서 비교해 실시예가 조금 더 좋다. 뭐 그래서 실제로 어떤 게 더 좋아졌는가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되겠고요. 그래서 뭐 청구항 같은 거 보시면은 뭐 중량의, 그러니까 그 합금 조성이 어떻게 돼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다 청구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개발한 합금들이 저기 청구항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기술에 대해서도 설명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. 뭐 왜 그런가도 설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다 중요한 게 이러한 조성 같은 것들을 다 설명을 해주거든요. 왜 내가 한 뭐 14% 정도 넣었느냐 그러면은 여기에서 조성을 다 제한을 하고, 여기에서 보면은 구체적인 내용에서 실시예에서 보면은 뭐 미세조직 분율이라던가 뭐 감마 프라임 분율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어떤 중량의 범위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상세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오히려 논문에서는 이런 조성 같은 것들이 숨겨지고 안 보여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은데, 특허에서는 이게 조성이 완벽하게 드러나기 때문에, 완벽하게 드러나고 공정 조건도 완전히 보여주기 때문에 특허를 이제 많이 찾으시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정보들을 이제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건 지적 재산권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이제 그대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걸 통해 가지고 뭐 판매를 하거나 그런 것들은 하면 안 되는 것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특허를 찾아보시고, 뭐 즉 뭐 그냥 사람 이름으로도 검색이 돼서 제가 낸 특허들도 한번 보시면은, 그래서 뭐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모델 이런 것도 있고, 어떤 뭐 철강 소재 미세조직 분율을 위한 뭐 선형 회귀적 강도 예측 방법 이런 것도 있고, 그다음 뭐 일단은 이게 뭐 특허를 계속 유지한 소멸되기도 하고요. 계속 돈을 계속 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뭐 어떤 걸 볼까요? 자, 거절되는 것도 있고요. 뭐 옛날 걸 한번 볼까요? 등록이 됐으니까 공고 전문이 뜬 거고, 그럼 보면은 여기서도 보면은 이 조성들이 다 잘 나와 있고 어떻게 만들었는지, 그래서 그 각 조성에 대해서 카본을 왜 이만큼 넣었는지, 카본을 많이 넣으면 안 되는 이유, 그 다음 얼마 정도 넣어야 되는가, 실리콘 얼마나 넣어야 되는가, 뭐 이런 것들이 자세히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특허들을 잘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고 합금 설계를 해보시는 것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검색식들을 잘 만드셔가지고요, 처음에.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소재를 만약에 다시 한번 뭐 철강이다. 그럼 철강하면 또 엄청 많이 나올 거거든요. 철강 중에서도 뭘 할 것인가? 2만 건 이상 나오죠. 그래서 뭐 철강도 되고 뭐 스틸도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아이언도 된다 치면은 이거는 이제 플러스로 표현을 해놓고요. 근데 만약에 플러스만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더 늘어나겠죠, 이게. 그죠? 더 이게 다 가능하다는 거니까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런 좀 더 5월은 좀 더 늘어나는 거고, 여기에다가 만약에 나는 오스테나이트만 보겠다. 그 다음 오스테나이트를 할 때는 이것도 뭐 이런 정도로, 물론 이게 또 뒤쪽을 또 생략할 수도 있는데, 그러면 한 뭐 austenitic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. 뭐 근데 이거를 앞에 것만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한 14,000건. 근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고망간, 하이망간 뭐 이런 거 넣으면 확실히 줄겠죠. 그래도 뭐 많이 개발이 많이 됐네요. 한 4,000건. 여기서 이제 보면서 또 특성에 따라서 좀 줄여 나가면 이게 그럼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는 특허들로 좀 정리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특허를 통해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는 방법들을 배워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금 설계하는데 이 특허 찾고 검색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